안녕하세요. 저희는 지금 인천공항에 왔고요.
비교적 샤방한 상태로.
네, 출발은 샤방하다 곧 세수를 할 거고, 네, 남아공까지 가는 일정이 조금 어쩔 수 없이 복잡한데, 도하까지 갔다가 도하에서 요하네스버그, 요하네스버그에서 케이프밸리까지, 케이프밸리, 케이프타운까지, PPL?
<laughs> 케이프타운까지.
네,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.
28시간 이후에 만나요.
안녕.
그래서 조식을 먹고 있어요.
정말 힘들게 여기는 요하네스버그! 예!
예!
좀만 더 가면 됩니다.
2시간만 가면 됩니다.
날씨가 좋아요. 와! 드디어 케이프타운에 도착했습니다.
도착했습니다.
와! 제가 생각했던 날씨랑 좀 달라요. 살짝 바람이 불고 완전 여름 날씨일 거라 생각하고 반팔티만 잔뜩 챙겼는데 큰일이네요.
좋아요.
네, 지금부터 남아공 여행을 시작하면 되겠네요. Let's get it!
Let's get it!